자, 연속함수 fx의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 있어요. 그런데 gx가 x에서부터 x 플러스 2까지 ft dt라고 되어 있습니다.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자, 기역 g-1은 0이냐? 일단 기역에서 g-1을 대입을 해보게 되면 x에다 마이너스 1을 대입을 하죠. 그러면 마이너스 1부터 1까지 ft dt가 되겠네요. 그럼 마이너스 1부터 1까지니까 이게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죠. 그죠? 그럼 여기는 지금 그래프가 대칭이죠. 그죠? 근데 부호가 반대가 되겠죠? 그 정적분 값은 부호가 반대가 되면서 크기는 같을 테니까 0이 되는 게 맞습니다. 그죠? 그래서 기역은 맞고요. 그 다음에 니은 열린 구간 마이너스 2하고 2 사이에서 이제 감소하겠느냐 이걸 보는 건데, 요걸 수식적으로 보게 되면은 좀 식이 길어지고요. 자, 그래프상에서 볼게요. 그래프 좀 확대해 보겠습니다. 확대해서, 자, 마이너스 2에서부터 2까지 감소하느냐? 그럼 마이너스 2일 때를 생각해보면 마이너스 2에서부터 0까지거든요. 지금 구간이 2 차이가 나잖아요. 그럼 이 부분이에요. 그럼 여기 적분값은 얼마입니까? 여기 2, 여기 2니까 삼각형의 넓이가 2가 되겠죠? 자, 그런데 x가 여기서 조금 더 커져요. 뭐 요쯤이라고 제가 잡을게요. 그럼 여기서 여기를 x라고 잡으면 x 플러스 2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되겠죠. 그러면 이쪽은 정적분값이 양수고 0보다 큰 쪽은 정적분값이 음수니까 그 x가 딱 마이너스 2였을 때 요 부분 있죠? 여기에서의 정적분 값보다는 작겠죠. 그죠? 작습니다. 그리고 또 x가 이제 계속 이쪽을 잡을게요. 제가 이번에는 x를 좀 지우고, 자, x를요 이쪽을 잡을게요. 그러면 x에서부터 x 플러스 2까지가 여기니까 그럼 아까 전보다도 어때요? 정적분 값이 더 작아졌죠. 음수로 지금 작아지게 되거든요. 그쵸? 그럼 계속 작아지는 형태로 된다는 얘기인데, 자, 그러면 x가 0일 때는 또 이 부분이 돼요. 더 작아졌죠? 그쵸? 자, 그러다가요. 자, 여기서 주의할 부분이 제가 이제 x 여기 1일 텐데 x에서 x 플러스 2가 딱 같아지는 순간이 돼요. 그죠? 그럼 이 부분이 되거든요. 이 부분. 자, 요 때부터 요 때는 정적분 값이 음수가 되는데 음수에서 절대값을 씌운 경우를 생각을 해보게 되면 가장 크기가 큽니다. 자, 다시 x를 마이너스 2에서부터 이렇게 출발했을 때 정적분 값이 계속 작아지다가 이 가운데 2에서의 지금 그 x와 x 플러스 2의 중점이 딱 여기 2였을 때가 정적분 값이 가장 작을 때가 되겠죠. 그죠? 그런데 여기서 이걸 지나게 되면, 그죠? 지나게 되면 x를 여기를 잡고 x 플러스를 여기를 잡게 되면 그 x와 x 플러스 2의 중점이 2였을 때보다 정적분 값이 더 커지게 돼요. 그 얘기는 x가 만약에 2까지 가게 되면 이 부분이 되는 거죠.
그쵸? 그러면 요 경우일 때보다 x와 x 플러스 2의 중점이 2였을 때보다 정적분 값이 더 어떻게 된다? 더 커지게 됩니다. 그죠? 지금 요 파란색인 이 부분이 정적분 값이 가장 작을 때가 되겠죠. 요렇게 됐을 때가. 그러다가 이 x가 점점 커지면서 2에 가까워져 갈수록 어떻게 됩니까? 정적분 값은 다시 커지게 돼요. 요 부분을 인지를 하면 그래프로도 충분히 해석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니은에서 감소한다라고 되어 있는데 감소하다가 어떻게 돼요? X랑 x 플러스 2의 중점이 2였을 때, 즉 x랑 x 플러스 2를 더하게 되면 2x 플러스 2인데 이게 지금 4가 나올 때거든요. 즉 x가 얼마? 넘기면 1이네요. 1. X가 1일 때를 기점으로 1보다 커지게 되면 증가하게 되는 거예요, gx는. 그래서 니은은 틀렸어요. 자, 그 다음에 디귿 보겠습니다. 마이너스 4에서부터 6까지 gx, 즉 x에서부터 x 플러스 2까지 정적분 값이 2가 나오는 경우. 그러면 이제 요 경우가 있죠, 일단. 그쵸? 그리고 마이너스 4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4도 가능하죠. 마이너스 4부터 2까지 정적분 값도 2고요. 그 다음에 마이너스 2에서부터 0까지 정적분 값도 2고 4에서부터 6까지 정적분 값도 2고요. 그 다음에 x가 6까지 가능하니까 6부터 8까지 정적분 값도 2가 됩니다. 그죠? 그러면 마이너스 4, 그 다음에 마이너스 2, 그 다음에 4, 그 다음에 6이 되죠. 그래서 요걸 전부 다 더하게 되면 마이너스 4, 마이너스 2, 플러스 4, 플러스 6이 되겠죠? 그러면 4가 나와요. 그죠? 그래서 gx는 2의 모든 실근의 합은 4이다. 그래서 4가 되죠? 디귿이 맞습니다. 이렇게 돼요. 알겠죠? 자, 그래서 문제에서 요구하는 정답은 기역 디귿이 되면서요. 4번이 정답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